첫째가 산성 체질입니다. 암 환자들은 몸이 굉장히 산성이에요. 우리 몸에는 모든 세포 마찬가지로 포도당이 필요합니다. 암세포도. 근데 한 가지 차이가 있어요. 우리 몸에 있는 건강한 세포들은 포도당, 그러니까 음식 뭐 포도당이, 그러니까 소화돼가지고 간에서 포도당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 포도당을 사용을 해가지고 에너지를 만들고요. 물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만듭니다. 숨쉬어 내쉬는 거 있죠? 이산화탄소 만들어서 제로로 가요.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그게 포도당이에요. 근데 암세포는 포도당을 갖다가 써가지고 이산화탄소가 바로 나오기 전 단계인 젖산에서 멈춰요. 젖산. 김치, 신김치 뭐 굉장히 시잖아요. 신맛이 젖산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 젖산에서 멈춥니다. 그리고 세포 바깥으로 젖산을 내보내요. 젖산이 나오면서 몸 그 근처가 산성화되면은 정상세포는 작동을 못해요. 경직돼 버립니다. 그러면 포도당을 갖다가 쓰지를 못해요. 운동을 많이 하면 근육이 아파요. 그죠? 근육이 아픕니다. 그 이유는 젖산이 근육에 박혀 있어가지고 고통을 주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암 환자가 행동하기 굉장히 싫어합니다. 몸이 불편하고 조금 움직이다 아파가지고 그거는 암세포들이 젖산을 뿜어가지고 그거 몸의 세포도 운동하지 못하도록 경직시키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경직시키는 이유가 있거든요. 네, 그건 그 다음 거고. 젖산에서 멈춥니다. 그러면은 정상세포는 포도당을 더 제대로 못 쓰지 않습니까? 그럼 음식 먹으면서 포도당 다 누가 쓰죠? 암세포가 쓰지요. 그럼 자기는 성장을 잘해요. 그리고 젖산을 더 많이 내보내요. 그러면 정상세포는 점점 더 작동 못합니다. 그럼 결국은 암 환자는 먹기만 하다가 암세포만 키우다가 죽는 거예요. 근데 그거의 주요 원인이 설탕이고 탄수화물이고 밀가루예요. 그래서 암 발병률과 설탕 섭취율이 그래프가 같습니다. 거기에 췌장도 포함이 돼요. 얘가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유산소 좋아합니다. 암 환자도 운동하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몸이 아프기 때문에. 그리고 몸이 아프도록 또 암세포가 만들어져요. 뭐냐 하면 암세포가 살아나기 위해서도 산소가 필요합니다. 정상세포도 산소가 필요하지 살아요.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암세포도 산소가 있어야지만 삽니다. 근데 암세포가 쓰는 산소는 포도당에서 갖다가 쓰는 산소지 우리가 들이마시는 산소가 아니에요.
그래서 암세포는 우리가 숨을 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성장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하지 못하도록 몸을 경직시켜버려요. 조금 움직여도 아프게 만들고, 아우, 핑계가 거리 만들어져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만들어집니다. 그게 암세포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당분의 식사를 하게 합니다. 뭐 당연히 설탕은 들어가겠지만 탄수화물 밀가루에다가 또 단 과일도 거기 들어갑니다. 아까 암 환자 말씀드렸죠? 그 사람은 이것도 괜찮고 이거 다 괜찮아요. 여기서 무너진 분이에요. 저거예요. 딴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면역 기능이 저하가 되는데 거기에 설탕, 화학조미료, 인공감미료 다 들어갑니다. 자, 햄버거에다가 콜라 큰 한 잔 마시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면역기관의 60%가 4시간 동안 셧다운을 합니다. 잘 들으세요. 우리 몸에는 면역기관의 60%가 4시간 동안 셧다운을 해요. 그럼 4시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엄청난 피에스타죠. 암세포들이나 병균한테는. 자, 영화 감독이 있습니다. 그 친구 이름을 제가 기억을 못하네요. 얼굴만 기억을 하고. 뭐 하냐면 Super Size Me라는 영화 들어보셨어요? Super Size Me. 뭐냐면은 헐리우드 감독이 인스턴트 패스트푸드에 대한 문제를 세상 사람들 알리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를 주연으로 쓰고 아침, 점심, 저녁 햄버거를 먹었어요. 콜라에다가. 아침, 점심, 저녁, 스낵, 저녁 그리고 먹었어요. 그거 3개월을 했어요. 그 영화 찍었어요. 그러니까는 뭐 멋있게 생기던 친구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3개월 안에. Gain weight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뭐, 야, 이게, 야, 뭐, what happened to you? 그렇게 되게 됐어요. 그 다음에 영화 찍고도 영화 굉장히 각광을 받고 유명해졌어요. 더 유명해졌어요. 근데 문제가 여기 있어요. 몇 달 전에 공포를 한 게 있습니다. 자기가 일생에 실수도 많이 했지만 가장 큰 실수를 한 게 있대요. 절대로 하지 않았어야 될 실수를 한 게 하나 있습니다. 했는데 그거예요. 그 영화 찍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영화 찍느라고 석 달 동안 먹은 것 때문에 온갖 성인병을 이 사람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근데 그걸 헤어나지 못해요. 왜냐? 그냥 메디컬 거기 가가지고 고치려고 그러니까, 약 먹고 그렇게 해서 고치려고 그러니까, 그냥 시킨 운동해서 고치려고 그러니까, 저한테 오셨으면 고칠 수 있어요. 개런티. 근데 모르니까 할 수 없어요. 그때 그 친구 고생하는 걸 써먹을 수 있죠. 자기가 한 말이 있으니까 써먹습니다. 근데 그거 아니에요.
콜라, 설탕, 화학조미료, 인공감미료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거 아니에요. 근데 그 친구 그거 했어요. 스튜핏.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암세포가 성장합니다. 암 환자가 죽기 전에는 몸이 굉장히 산성으로 변해요. 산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느 순간에 간이 작동을 못합니다. 그리고 콩팥이 작동을 멈춥니다. 그러면은 몸이 까맣게 변해요. 그러면은 베이킹소다를 물에 타가지고 주사를 합니다. 몇 분 더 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 죽는 거거든요. 몇 분 더 살게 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 앞에 놓고 손잡고 안타까워하면서 해보세요. 얼마나 처절해지는지. 이거는 보는 앞에서 사람이 죽어와요. 1초, 1초, 1초 변한 게 보여요. Oh my God. 손잡고 같이 지켜보고 있어요. 이거 말로 표현 안 돼요. 근데 그 짓 한 놈이 제 매제예요. 얼마나 그 친구 굉장히 유명한 친구예요. NCI에서 뻥뻥 날리고 코넬 빵빵 날리고 해가지고 10년 전에 10년 됐죠. 세계 WHO에서 앞으로 다음 몇십 년 동안 세계 암 학계를 이끌어갈 사람을 7명을 뽑았어요. 그 중에 하나가 그 친구예요. 30대예요. 한국 사람이에요. 연대 나왔어요. 엄청난 친구입니다. 제 매제예요. 근데 항암제 개발하는, 그러니까 연구하는 애예요. 굉장히 유명해요. 근데 암에 걸렸어요. 제가 방법을 가지고, 야, 와서 이렇게 해라. 네가 그렇게 유명하고 나도 똑같은 일을 했었지만은 그게 아니더라. 너도 얘기해 주지 않았니? 이 방법을 해봐라. 그랬더니 형이 하는 게 뭔데? 형이 하는 거는 기본 사이언스야. 나는 고첨단의 사이언스라는 사람이야. 거기 공부했더니 이거 아니야. 형 하는 거 틀렸어. 내가 맞아. 이러던 애예요. 근데 똑같이 그래요. 야, 새끼야. 이렇게 해봐. 했는데 안 됐잖아. 해봐. 형이 아는 게 뭔데. 막 이래요. 근데 죽었어. 안 죽어도 되거든요. 죽을 병이 아니었어. 세계에서 유명하다는 암 전문의와 과학자들은 다 왔다 갔어요. 못 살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다스리느냐? 수술을 해도 항암제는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죄송하지만 전이를 얘기했죠. 아까 전이한다는 거. 그렇죠? 그게 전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면역기관을 고갈시켜버렸기 때문에 opportunistic cancer이 우리 몸에서 어쨌든 맨날 생긴 세포가 중간중간에서 나오는 거예요. Cancer free인데 어느 세월에 떼어내고 이만치 뜯었는 데서 세포 거기 가서 자랍니까? 그런 거 없어요. 항암 치료하고 방사선 치료해가지고 면역기관이 고갈돼 버렸기 때문에 opportunistic한 암세포가 중간에 자라는데 설명할 도리가 없고 뭔가 자기네가 잘못한 걸 정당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전이고 뭐고 떠드는 거지. It does not work that way. 그건 사이언스예요. 근데 걔네들 말은 사이언스 아니에요. 억지지. 돈 벌기 위한. 의사들은 째야지 돈 벌고 약 처방해야지 돈 법니다. I don't care. 그게 화나요. 안 죽어도 될 사람이 죽어요. 고생하다가. 이건 화나. 그래서 해야 되는 게 이거예요. 암세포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첫 번째 될 게 알칼리성 체질을 만들어야 돼요. 그게 채식 위주 식단을 하는 거고요. 버섯 많이 먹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cesium chloride solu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의학계에서는 인정을 안 해줘요. 근데 엄청 잘 들어요. 이런 거 하셔야지 돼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이제 제가 가르쳐 드려요. 근데 한국 사람 참 이상해. 안 걸렸다가 이제 항암 치료 들어가고 수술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그때부터 채식주의자가 돼요. That's just stupid. Stupid이에요. 항암 치료 들어가면 고기 먹어야 돼요. 기력이 폐쇄하면은 항암 치료하면서 못 싸웁니다. 집니다. 굉장히 많이 돌아가세요. 한국 분들. 오, 이거 아니에요. 아니, 장이 약해지는 딴 거 아닙니다. 면역기관 죽어서 그래요. 고기랑 상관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건 말이 안 돼요. 고기 드셔야지 돼요. 항암 치료하기 시작했으면 많이 잘 드셔야지 돼요. 그것도 기름 쪽쪽 빼고 좋게. 기름기는 빼고. 단백질이 중요하니까.
항암 치료하는 동안은.
동안은. 근데 제일 좋은 건 안 하는 게 최고고. 자, 그 다음에 왜냐하면 몸이 알칼리로 변하면은 암세포는 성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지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제가 가르쳐드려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설명하려면 또 1시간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을 해야 돼요. 그게 아까 가르쳐드린 거예요. 암 환자들이 막 달리기 하라고 그거 안 됩니다. 죽습니다. 근데 심호흡하는 운동을 하면서 걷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암 환자들만 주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도움인데 이래요. 어느 날 또 전화가 왔어요. 한국에서 폐렴 환자예요. 박사님 도와주세요. 말도 못해요. 안타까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제가 지금 폐렴 환자인데 병원에서도 이제 오지 말라고 그럽니다. 그래요. 에이?
병원에 오지 말라 그랬다가 말기니까 죽으라는 소리 아닙니까? 어떻게 사시는데요? 그래도 생각이 안 떠오릅니다. 이런 분은 어떻게 도와드려? 또 옆에 있는 분도 아니고 봐줄 수도 없고 사정을 듣다 그러면은 그래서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보내드릴 수 있는 건 저거 염증 다스리는 알파실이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원거리에서 봐줄 수 없으니까 운동을 하시세요? 하실 수 있습니까? 제가 운동하라 그랬더니 그래요. 저 밖에 못 나갑니다. 그래요. 누가 운동하러 밖에 나가야 된다 그랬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그래요. 밖에 나가야 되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움직이고 화장실 어떻게 가시는데요? 누가 옆에 있으면 사람이 도와줘서 가고요. 도와줄 사람 없으면 제가 벽 잡고 이렇게 기대가지고 화장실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의 대부분 시간이 누워있고 기침합니다. 오케이. 누가 밖에 나가서 운동하랬나요? 운동하십시오. 가르쳐 드릴게요. 벽 잡고 화장실 가듯이 할 수 있는 한 가장 많이 걸으십시오. 벽 잡고 방을 도세요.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한 발 한 발 뛸 때마다 심호흡을 해야 됩니다. 큰 소리로 해야 됩니다. 했더니 그러면 살까요? 저거 좀 보내주세요. 보내드리고 저거 아침 저녁 두 알씩 두 알씩 먹으면서 그래서 음식 잘 못 먹는데요. 그래가지고 음식에 뿌려가지고 드십시오. 어쨌든 몸에 염증을 가라앉혀야 되니까 원인 해명해야 되니까 하신 거예요. 그거 드시면서 심호흡 운동하십시오. 알겠습니다. 2달 후에 전화가 와요. 박사님! 목소리가 달라요. 못 알아봤어요. 에? 예, 어떻게 도와드릴까? 예, 제가 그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어떻게 됐는데요? 괜찮으세요? 그랬더니 제가 요즘에 바깥에 나가서 걷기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제가 걸어서 병원까지 계단까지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의사가 말하기를 이거는 기적이라고 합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그게 전화였어요. Oh my God. 됩니다. 죽을 사람 살아요. 그분이 한 것 조금 알파실 시킨 대로 드셨고 그 다음에 호흡밖에 할 거 없어요. 제가 그것밖에 해드릴 게 없었기 때문에 암 환자는 아니죠. 폐렴 환자였어요. 살았어요. 쉬운 것 같아도 실천에 옮겨야지만 혜택을 봅니다. 유산소 운동 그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저당분 식사를 하셔야지 돼요. 흰쌀밥, 국수빵, 단과일은 무조건 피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현미밥, 그 다음에 채식 위주 식단을 해야 되는데 야채에도 당분이 있습니다.
설탕을 안 써도 꼭꼭 씹으면 우리 몸속에는 아밀레이즈라는 그 효소가 침에서 나와가지고 단맛을 나게 만들어줍니다. 브로콜리도 씹으면은 달아요. 샐러리도 꼭꼭 씹으면 달아요. 그 맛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그거 배워야지 돼요. 그럼 현미밥을 하면 저는 건강해서 현미밥을 항상 먹습니다. 그래요. 어떻게 드시냐면 현미밥 다 해가지고 압력밥솥에 나와도 팍팍 해가지고 먹습니다. 근데 압력솥에 산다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압력솥에서 하게 되면은 그거는 돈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현미는 그냥 먹으면은 소화를 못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서 변으로 그냥 나가. 한번 현미밥 먹고 그냥 시킨 대로 먹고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됐나? 알알 그대로 송송송송 다 나오지. 아니에요. 현미밥은 발아시켜서 드셔야지 돼요. 발아 현미를 드셔야지 돼요. 그러면 마켓에서 팔거든요. 근데 비싸요. 왜 발아 현미를 사서 먹습니까? 집에서 만들어 먹지? 만들어 가르쳐 드릴게요. 요즘에는 플라스틱 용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만식하게. 그렇죠? 그럼 한 5개 사요. 그 다음에 거기에 한 밥 만들어 먹을 양의 현미를 집어넣고 물을 채웁니다. 한꺼번에 5개 만드는 게 아니고 몇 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약 3, 4일 동안 냉장고에 넣었다가 발아를 시켜요. 그럼 3, 4일 정도 지나면은 발아돼 가지고 꼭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거를, 예, 요한테 나옵니다. 그거를 물에 씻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 발아한 그 물까지 먹어야 되는 줄 알아요. 그거는 찌린내 나고 먹는 거 아니에요. 독소가 나와서 그건 버리고 신선한 물에 헹궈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밥을 만들어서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껍질이 부드러워지게 했기 때문에 밥을 만들면 굉장히 쫄깃쫄깃하면 아니요, 쫄깃쫄깃하지 않습니다. 약 푸석푸석하면 비슷하면서 아주 밥이 맛있게 돼요. 고소한 맛 그대로 있으면서 소화가 다 돼요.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그게 현미밥 드시는 방법입니다. 괜히 그냥 압력밥솥에 그냥 1시간 하면 되는 줄 알고 그거 안 돼요. 그렇게 드시면 이거도 꼭꼭 씹지 않으면 소화를 못 해요.
그거는 잘 익어요.
그래서 현미, 발아 현미 만들어서 드시면은 됩니다. 그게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할 때 면역 기능이 강화가 됩니다. 그럼 그때부터 암을 다스리는 길에 들어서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말기 환자나 초기 환자나 상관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포함이 됩니다. 암 걸리고 다스리고 그 성인을 다스리는 거는 언제 무엇을 어떻게 먹었느냐가 중요합니다.
언제 무엇을 어떻게 먹었느냐. 그리고 암 환자의 상태에 따라 가지고 미시간까지 오셔야지 돼요. 그래서 제가 주는 트리트먼트 아니지만 제 동료가 주는 트리트먼트를 하나 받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몇 가지가. 근데 그거는 뭐 약 쓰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트리트먼트 받아야 될 게 있어요. 그러면 면역기관을 순간적으로 굉장히 강화시켜줘요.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프로그램에 필요하신 분은 commit을 하세요. 그리고 시킨 대로 하시면은 6개월 안에 분명히 암 다스리고 당뇨도 다스리고 할 수 있습니다. 웬만한 성인병 다 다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이제 저 뒤에는 여기 김영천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면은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관여해가지고 여러분을 도와드릴 거예요.